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2장 6절에서 15절입니다. 예레미야 32장 6절에서 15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6절에서 15절까지 1103쪽입니다. 예레미야 32장 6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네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물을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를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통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희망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희망의 원리라는 책에 보면 희망을 이렇게 5가지로 정의를 해 놓았습니다. 첫째는 인간은 빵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희망을 먹고 산다. 둘째, 희망을 버린 사람은 이미 삶 자체를 잃어버린 사람이다. 셋째, 희망이 힘이다. 희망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조건에서라도 삶을 포기하지만 희망이 있는 사람은 최악의 상태에서도 극복하게 된다. 넷째, 희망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훈련해야 된다. 다섯째, 희망은 인간을 인간답게 하고 행복을 약속해 준다라고 정의를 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 맨 첫 번째, 정말 사람은 빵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먹고 산다. 정말 그 말이 마음에 저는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빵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먹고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빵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희망이 없는 사람은요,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 죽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희망이 있는 사람은 희망을 먹고 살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난관 속에도 이겨낼 수가 있고 또 그 희망으로 인해서 우리는 행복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점점 희망이 상실되어 가고 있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시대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또 오늘날 정치를 이렇게 보더라도 저도 이제 신문을 보기가 싫어요. 뉴스를 보기가 싫어요. 희망이 없는 그런 정치 행태를 국회의원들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국민들은 점점 희망이 없는, 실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의 사업이 점점 어려워지고요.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 힘들고 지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20, 30대 젊은이들은요, 팔포 시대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걸 포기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연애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하고 집 사는 것도 포기하고 인간관계도 포기하고 꿈도 포기하고 희망도 포기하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포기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30대 시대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50, 40대, 50대는 괜찮느냐? 50대, 40대는, 40, 50대는 우리나라의 어떤 중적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지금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가정을 세우면서 또 많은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또 고물가에다가 또 이자가 막 올라가면서 이자 채무에 대한 부담감이 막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지치고 힘든 간신히 버텨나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 40, 50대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60대, 70대는 마찬가지죠. 여러분, 60대, 70대면 다 노후가 불안한 거예요. 노후가 제대로 준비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늘 불안 마음 가지고 있고 또 그 무력감으로 인해서 정말 희망을 상실한 외로운 미래를 좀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젊은이로부터 노년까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정말 희망이라는 것이다. 희망이 정말 필요한 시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점점 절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이런 사람을 지금 침략해서 포위한 상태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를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외친 거예요. 너희들 회개하라. 정신을 바짝 차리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라. 외치건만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 예루살렘 멸망해야 될 것이다 선포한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은 이 땅이 다 피폐된 땅이 될 뿐만 아니라 너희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왕과 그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했습니까? 참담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절망감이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을 선포하는 예레미야가 미운 거예요. 이왕이면 좋은 말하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예루살렘 멸망, 바벨론 포로를 이야기하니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왕이 이 예레미야를 붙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사회기강 혼란죄 뭐 그렇게 붙여갖고 말이죠. 뭐 죄도 아닌 죄를 붙여갖고서 그를 수감을 시켜 놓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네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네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네게 있느냐 하니라 하시더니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어느 날 하나멜이 사촌이죠, 찾아온 거예요. 면회를 요청했습니다. 이런 찾아온 것은 권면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아니라 부동산 거래를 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당시 예루살렘 성에 포위되어 있고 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데, 이런 멸망하는데 전쟁이 일어나면요, 무슨 땅이 필요합니까? 땅을 사라는 거예요. 밭을 사라는 거예요. 이러면 전쟁이 일어나고 또 전쟁 피난길이 일어나면은 정말 필요한 건 뭐예요? 다 불안하면은 돈입니다. 현찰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금덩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언제든지 숨을 수도 있고 떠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전쟁이 러시아 같은 것도 막 돈을 가지고 막 떠나잖아요. 전쟁에 진입되니까 그것이 정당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전쟁 중이라면 현금이나 금덩이를 가져야지 무슨 밭이 필요합니까? 밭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잡혀가면 농사 지을 사람이 없는데, 농사 지을 수도 없는 환경인데 밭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바벨론 포로 잡히면 밭은 어쩌면 힘 있는 사람들이 다 빼앗기고 마는데 그 밭을 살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하면 그 땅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런 밭이 되는데 그 밭을 산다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멍청한 사람이나 사죠. 바보 같은 사람이야. 그 누가 밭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밭을 산 거예요. 그것도 오늘 성경 보니까 은 70세겔을 주고 산 거예요. 70세겔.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한 700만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걸 주고 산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 밭을 사라, 살 필요가 없는 밭을 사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것은 희망을 주기 위한 거예요. 이 밭이 그들에게 희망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15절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라. 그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사게 된다는 거예요.
그 징표가 다른 징표가 아니에요. 너희들이 예루살렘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잡혀하고 이 땅이 다 황폐한 땅이 되고 말지만 다시 때가 되면 너희들이 돌아와서 집을 사고 밭을 사고 포도를 사고 상거래가 이루어지고 다시 농사를 짓고 소득을 거두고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때가 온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주고 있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밭을 사는 것은요, 장차 너희들에게 희망을 가지라. 멸망당하고 포로가 돼도 희망을 가지라. 다시 돌아온다고 하는, 이 땅에서 다시 상거래가 이루어지고 또 다시 밭에서 농사지을 수 있다고 하는 그 희망을 가져라. 회복에 대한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밭을 샀어요. 은 17세기를 달아주는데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시위대 그 뜰 안에서 매매 계약을 쓰는 거예요. 쓰고 거기에 다른 사람들의 증인도 서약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 보게 한 거예요. 그래야지 확실하게 다른 사람에게도 희망을 주는 메시지인 거예요. 자기만이 아니라 그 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가 이 바룩이라는 사람에게 그걸 주면서 하나는 봉하지 않은 것, 봉한 것이 있거든요. 그 봉하지 않은 것은 다 이제 그 매매 계약서니까 다 읽었으니까 알 것은 아니겠어요. 그리고 봉해 놓은 것이 있어요. 봉해 놓은 것은요, 항아리에다가 토기 항아리에 담아서 오래 보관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오래 보관하더라는 거예요. 왜? 70년 후에 그걸 가지고 다시 집을 사고 팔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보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 매매 증서를 쓰고 그 매매 증서를 보관한 이유는 너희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가 되어지고 예루살렘이 멸망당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다시 집을 사고 다시 포도를 사고 다시 이 땅에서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서 살게 될 날이 올 것이라고 하는 미래의 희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예루살렘이 멸망당했지만 일정한 때가 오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는 희망을 주는 거예요. 지금은 폐허가 되고 잿더미가 됐지만은 다시 농사를 짓고 정말 옥토가 되어지고 또 삶이 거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예루살렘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절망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유가 뭡니까? 희망을 주는 이유, 밭을 사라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28장 예레미야 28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 포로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 다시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릴 것이다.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이다. 그래서 해방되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바벨론 포로가 된 70년이 지나면 때가 되면 너희 다시 회복되어서 이곳으로 돌아와서 이전처럼 더 복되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가정을 이루어서 평안하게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 중에서 누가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포로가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기들이 어떻게 뭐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런 상태에 누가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멸망과 폐화된 그 현실 앞에서 누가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겠냐는 거예요. 현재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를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희망을 가질 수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신뢰하라. 환경을 보지 말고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난과 고통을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라. 그럼 때가 되면 회복이 된다. 이게 희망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희망을 갖게 되는 겁니다. 멸망당해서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올 것이다. 다시 회복될 것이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도 절망하지 않고 참고 견디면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다시 돌아온다. 돌아온다. 이 희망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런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 잡혀간 백성들은 70년 지난 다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이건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자기 생각은 불가능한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집을 짓고 땅을 사고 다시 이전처럼 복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다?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환경적으로 자기 이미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백성이 어떻게 바벨론을 물리치고 나와서 다시 회복할 수 있겠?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한 일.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백성들에게 어떻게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이 밭을 사라. 밭을 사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8절 중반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물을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여러분, 예레미야가 그 밭을 어떻게 샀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 환경적으로 살 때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샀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거예요.
하나멜이 와서 밭을 사라는데 야, 쓸데없는 소리, 인간의 말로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죠. 왜? 이미 전에 하나님께 말씀했어요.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아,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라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니까요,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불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믿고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믿고 순종해서 그 밭을 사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은 불가능해요. 하지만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뭐예요? 하나님으로는 가능한 거예요. 인간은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기 17절 말씀에 보면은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발로 천지를 지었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거예요. 우리 인간은 할 수 없어. 환경도 안 돼. 그럼 밭을 산 이유가 뭐예요? 순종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큰 발과 능력으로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창조하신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새롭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못하실 일이 없는 하나님. 하나님 못할 것이 없어. 우리 인간은 못하지만. 두 가지를 믿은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인간은 못할 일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그것이 바로 희망이 되는 거예요. 희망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까? 예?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요, 환경적으로 불가능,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불가능. 하지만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말씀하는 대로 이루신다. 말씀한 대로 성취하신다. 말씀한 대로 돌아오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희망입니다. 그래서 희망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희망이 성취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망한 사람에게 희망이 되어 주십니다. 어느 허름한 골짜기에서, 그 골목에서 구두를 닦고 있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의 아버지는 빚을 많이 졌어요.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서 옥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이 학교도 가지 못하고요, 구두 닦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학교도 가지 못하고.
다른 친구도 좀 학교 가고 말이죠. 막 잘 먹고 잘 사는데 혼자 이 구두 닦고 있으니 얼마나 자기 신세가 비참합니까? 그런데 이 소년은요, 구두 닦는데 얼굴이 밝은 거예요. 침통하거나 어둡거나 우울하거나 막 짜증 부리지 않고요. 얼굴이 밝게 흥얼흥얼거리면서 막 구두를 닦는 거예요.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었어요. 얘야, 그렇게 힘들게 구두 닦으면서 그렇게 기분이 좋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 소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연히 즐겁지요. 저는 구두 닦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닦고 있거든요. 여러분, 놀라운 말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구두 닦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희망을 닦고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현실 가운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친구가 바로 찰스 디킨스였습니다. 세계적인 시인이 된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하는 책을 쓴 유명한 사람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희망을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요, 일할 때 희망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희망을 닦고 있는 사람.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희망은 현재의 절망을 미래의 행복으로 만듭니다. 희망은 현재의 고난을 내일의 미래의 영광으로 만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정말 희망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희망이 무엇입니까? 그 희망이. 쉬운 예수는 없다. 제이슨 미첼이 쓴 책입니다. 이 책에 이런 글이 있어요. 예수 믿는다는 건 꽃길을 걷는 것인 줄만 알았다. 믿음은 예수님의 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삶을 의미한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성장하고자 한다면 그 믿음이 믿음의 삶으로 꽃을 피워야 한다. 믿음의 꽃을 피워야 한다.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우리 성도들도요, 사람들이 꽃길로 걸어요. 여러분, 꽃길로 가면 얼마나 좋아요. 꽃길로 가면 편해요. 안락해요. 그냥 편안하게 산책하면서 너무 좋아요. 꽃길로 가면 꽃이 너무 아름다워요. 오색찬란한 꽃들이 너무 아름다울 때 내 마음이 아름다워져요. 그 꽃을 바라볼 때 그 향기가 나요. 그 향기를 맡을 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내 마음이 상쾌하고 기쁨이 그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쩌면 내 마음이 치유가 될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가 다 풀릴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꽃 구경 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꽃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꽃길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꽃길로 가면요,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꽃은 구경을 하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예수의 길로 가는 거예요.
예수의 길로 갈 때에 믿음으로 꽃이 피어지는 거, 이것이 바로 희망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길이 어떤 길이에요? 예수의 길은요, 겸손한 길이에요. 낮아지는 길이에요. 예수의 길은요, 고난의 길이라고요. 십자가를 지는 길이라고요. 예수의 길은요, 환난을 견디는 길이라고요. 박해가 있는 길이라고요. 예수님의 길은요, 정말 이 십자가의 어떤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질 그 미래를 바라보는 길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길, 영광을 바라보는 게 바로 예수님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의 길로 가면요, 믿음의 꽃이 피는 거예요. 믿음의 꽃이 피는 때 그것이 바로 희망인 거예요. 예수가 희망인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 예수 믿으면서 혹시 꽃길만 걸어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꽃길로 걸어가면 희망이 없어요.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 예수의 길을 걸어갑니다. 예수의 길을 걸어갈 때 믿음의 꽃이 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꽃이 피어지면 내게 생명이 있고, 내게 희망이 있고, 내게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꽃이 피어지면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아름다움을 주고 생명을 주고 천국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